이런 한국 미사일 보신 적 있나요? 최신 2026년형 로켓과 극초음속 무기까지 지금 바로 구독하고 함께 확인해보세요. 2026년형 천룡-III 스카이드래곤 미사일이 드디어 그 정체를 드러냈습니다. 대한민국의 최첨단 방위 산업을 대표하는 이 미사일은 기존 천룡 II를 바탕으로 비약적인 기술 향상을 이뤄낸 결과물로 그 자체만으로도 동북아 안보 지형에 중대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도 정확도, 탄두 성능, 발사 플랫폼 유연성 등에서 눈에 띄는 개선이 이루어졌으며 한국군의 전천후 대응 능력을 비약적으로 강화시킬 핵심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룡-III 스카이드래곤은 다목적 장거리 정밀타격용 미사일로 설계되었습니다. 공중, 지상, 해상에서의 발사가 모두 가능하며 그에 따라 지휘통제 시스템도 유연하게 개편되었습니다. 최대 사거리는 약 900km로 확장되었으며 GPS와 INS 복합 유도 시스템의 인공지능 기반 실시간 타겟 추적 기술이 결합되어 목표물에 대한 정확도는 CEP 1.5m 이내로 좁혀졌습니다. 이는 사실상 스마트 미사일이라 불릴 수 있을 정도의 정확도를 의미하며 고정 표적뿐만 아니라 이동 표적에도 정밀 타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무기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2026년형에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은 신형 다중 모드 탄두입니다. 고포결합탄, 파편탄, 그리고 관통탄까지 상황에 따라 탄두를 자동으로 변경할 수 있는 능동 전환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이는 다양한 전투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방공망이 강력한 적 기지를 공격할 경우에는 전자파 차단 기능을 가진 관통탄을 선택할 수 있으며 대병력 타격이 필요한 경우에는 고폭 파편탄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전환은 사전 프로그램 없이도 실시간 전장 정보에 따라 자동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 작전 수행 시간과 준비 단계를 크게 단축시킵니다. 천룡-III는 발사 플랫폼의 다양성 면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 고정식 플랫폼뿐 아니라 신형 KPV-26 모듈형 이동식 플랫폼에서도 발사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고 일부 시험에서는 F-35A 전투기와의 통합 운용 테스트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기존의 탄도 및 순항 미사일 시스템보다 훨씬 유연하고 민첩한 전략 운용을 가능하게 해주며 적의 감시망을 교란하거나 빠른 재배치로 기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미사일의 개발은 국내 방위산업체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이 공동 주도했으며 국방과학연구소, EDI, 차세대 유도무기 통합 프로젝트의 핵심 과제로 추진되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 표적 식별 기술은 국내 스타트업과의 협업을 통해 구현되었으며 이는 향후 국방산업의 민군협력 모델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개발 과정은 철저히 보안 유지 속에 진행되었고 2025년 말 강원도 모 비행장에서의 비공개 실사격 시험을 통해 성능 검증을 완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천룡-III 스카이드래곤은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대한민국의 국방기술력, 나아가 미래 전장의 기술적 전환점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